미래를 예측하는 것은 막연한 불안을 해소하고 삶의 방향을 제시하는 중요한 기술입니다. 이는 단순히 운에 기대는 것이 아니라 세 가지 본질적인 원리에 기반합니다. 미래 예측의 첫걸음은 다양한 경험과 데이터 인풋값을 쌓는 것입니다. 인공지능이 방대한 데이터를 통해 창발 능력을 얻듯 인간 역시 많은 경험을 통해 통찰력을 키웁니다. 이는 무질서해지려는 경향, 엔트로피를 의식적인 노력으로 낮추는 것과 같습니다. 축적된 인풋값은 미래의 혼돈 속에서 질서를 찾아내는 기반이 됩니다. 두 번째 핵심은 가속도와 방향성을 이해하는 미적분의 원리입니다. 삶의 변화를 작은 단위로 쪼개어 속도와 방향을 파악하면 미래의 결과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욕심에 이끌려 서두르는 사람은 결국 실패하고 남을 돕기 위해 꾸준히 노력하는 사람은 긍정적인 미래를 맞이합니다. 현재의 방향과 속도를 분석하는 통계적 사고가 중요합니다. 가장 강력한 예측 기준은 바로 선한 의도와 악한 의도를 구분하는 능력입니다. 선한 의도는 좋은 결과를, 악한 의도는 결국 좋지 않은 결과를 낳는다는 단순한 진리입니다. 이는 개인관계, 결혼, 사업 등 모든 영역에 적용됩니다. 타인의 의도를 파악하고 나 자신의 의도가 선한지 성찰하는 것이 미래를 정확히 읽는 핵심입니다. 긍정적인 미래를 이끌기 위해서는 자신의 노력을 꾸준히 측량하고 어려움 데스밸리를 당연한 과정으로 받아들이며 현재에 집중하고 선한 의도를 유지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부정적인 생각은 성장을 방해하지만 선한 의도는 마음의 저항을 없애고 유창함을 만듭니다. 결론적으로 선한 의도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가장 쉽고 큰 이득을 가져다줍니다. 사랑과 배려, 희생을 바탕으로 한 선한 행동은 모든 관계에서 만족감과 행복을 가져오며 불확실한 미래를 선명한 경우를 선명한 그림으로 변화시킬 것입니다.